잠깐만.
귀염자.
나갔다. 오른쪽 끝에 방.
예. 오, 하나 더 있다.
또 나간다, 또 간다, 또 간다.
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
오토바이, 삼토바이 부셔.
아이씨.
누구 온다.
어디서?
내 뒤에서.
거기?
예. <laughs>
<laughs>
나이스. 버기 조심, 버기 조심.
어딨어? 머리 위에 있다.
버기를 또 누가 쏜다.
예. <laughs>
<laughs>
저거 뭔데?
야, 우리 레아.
어?
205방향, 205방향 적 다른 적 하나 있어.
205 하나 더 있다고?
켈.
하나 더 간다, 더 간다, 더 간다.
이야.
예!
오두막에도 하나, 오두막에도 하나 있어. 누가 나 쏘냐? 누가 나 쏘냐? 누가 나 쏘냐?
나 아님?
어, 반대쪽에서.
어? 파이난 쪽인데?
어.
오두막에도 있다고? 있네.
응, 걔.
예!
너 씨.
<laughs>
<laughs> 뭐냐 이거 오늘.
유튜브가 그냥 몇 킬 했냐 지금?
<laughs> 지금 5kill인데.
<laughs> 아유.